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이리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죠? 이번 주에 첫눈 왔는데 다들 보셨나요? 예보가 되어 있긴 했는데 저는 너무 반갑더라고요. 진짜로 겨울이 온 것만 같고 그날 이후로 갑자기 확 추워졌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요즘 바빠서 여러분들한테 소홀했죠. 죄송합니다. 사실 이번에 휴가를 써서 여행을 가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할 것도 많고 업무도 미리 해놓다 보니까 되게 바빴어요. 제가 지금 가고 싶은 곳이 두 곳이 있거든요. 근데 완전 극과 극이에요. 한 곳은 엄청 따뜻한 곳이고 다른 곳은 엄청 추운 곳이거든요. 지금 겨울이라 뭔가 따뜻한 곳에 갈 확률이 좀 더 높은 것 같지만 모처럼 떠나는 여행이니까 신중하게 결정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갔던 휴가지 중에 어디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댓글로 장소와 이유를 알려주세요.
Kenny Four? Ha. Ha. Bevamoy.
<laughs> 이런저런 상상하다가 다 먹어버렸네. 여행 가야 돼서 살 빼야 되는데. 우선 먹은 것들은 치우고 나가서 조금 걷다가 오겠습니다. 월요일도 이렇게 지나가네요. 얼른 금요일이 왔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제가 입은 옷은 이렇습니다. 올리브색 티에 검은색 원피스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봤고요. 위에는 따뜻한 패딩을 걸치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잘 다녀오겠습니다.
Ah.
드디어 어디 갈지 정했어요.
Oh.
약간 시간이 좀 나서 비행기 티켓이랑 숙소 예약 좀 하려고요.
Oh.
이따가는 수영복이랑 해변에서 입을 여름옷 좀 구매하려고 해요. 엄청 설레네요.
Huh. Oh.
흔들흔들 움직이니까 잠이 솔솔 오네요. 저는 이렇게 쉬다가 자러 가겠습니다. 모두 good night이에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제가 입은 옷은 이렇습니다. 퇴근하고 친구들이랑 볼링 치러 가기로 해서 캐주얼하게 입어봤어요. 이 스웨터가 생각보다 따뜻하고 활동성이 좋거든요. 여기에 코트 걸치고 장갑 끼고 목도리 두르고 출근하겠습니다. 따뜻하게 잘 다녀올게요.
Spaghettini.
오, 내 차례다.
Spaghettini.
혹시 주아님 아니세요?
네, 맞아요.
헐, 대박! 저 주아님 브이로그 다 봐요.
아, 정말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아, 제가 오히려 감사하죠. 여러분, 저 드디어 떠납니다. <laughs> 어제까지 신나게 놀아서 그런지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아마 비행기 타면 바로 나겠죠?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올블랙에 숏코트를 걸쳤습니다. 어차피 택시 타고 이동할 거라서 너무 무겁지 않게 착장했어요. 그럼 저는 서둘러서 나가보겠습니다.
Huh. Uh-huh.
저는 지금 공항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살짝 늦어서 얼른 수속하러 가야 돼요. 여행하면서 영상 많이 찍어올게요. 안녕! 다녀와서 편집이 걱정되네요. <laughs> 안녕! 다들 안녕히 계세요. 여행 다녀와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배우 서수민입니다. EA korea 심로그 영상의 주인공은 저였습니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보신 분들은 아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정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근데 가끔 인스타 보신 분들은 조금 예상하지 않았을까. 제 인스타에도 찡이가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심즈와 제가 함께하는 심로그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너무 추운데 감기도 조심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EA korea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아, 저희 심로그 주인공 주아의 인스타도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